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받아주세요. 오늘 금요일날 예배 가운데 기름 부어주시고 각 심령을 주의 성령으로 만져주시며 또한 말씀으로 깨닫고 아멘으로 화답하는 시간 되도록 도와주세요. 이 종은 십자가 뒤에 감춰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만 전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말씀 전하는 자와 말씀을 듣는 자가 다 살아나게 해주세요. 누구든지 주의 음성을 들으면 다 살아나리라 했사오니 오늘 이 종의 입술을 통하여 주의 음성이 들려지게 해주세요. 아, 저는 아무 공로 없습니다. 그저 십자가 뒤에 감춰주시고 성령으로만 말씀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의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자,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제가 보면 이 세상에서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뭘 하든지 앞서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뭘 하든지 또한 그냥 보통 정도로 따라가기에 급급한 인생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따라가지도 못하고 뒤에 처지는 그런 사람들이 없잖아 있습니다. 믿음 생활에서도 보면 정말 에, 앞서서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헌신하고 열심히 봉사하면서 정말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늘 신앙에 있어서 넘어지고 murmuring하고 complaining 하는 그런 인생도 있음을 보게 됩니다. 남보다 앞서는 인생과 신앙과 생활의 비결은 뭐에 있을까요? 바로 오늘 읽은 본문 말씀 감사에 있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게 되고 그 행위를 옳게 하면은 하나님이 구원을 보여주시겠다고 오늘 본문 말씀은 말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에게 축복하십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굉장히 감사에 인색합니다. 어떤 분은 이런 글을 썼어요. 사람들의 배은망, 배은망덕이란 바닷가의 조약돌처럼 흔해서 어디나 찾아볼 수 있으나 고마운 마음이란 금강석같이 귀해서 애써 찾아도 좀처럼 쉽게 만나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고마운 마음은 영적으로 보면 금강석처럼 귀하다. 금강석이 뭐죠? 네, 다이아몬드처럼 귀하다는 것이죠.
요즘은 이제 인조 다이아몬드가 많이 나와가지고 다이아몬드 값이 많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 감사는 영적으로 금강석과 같은 아주 반짝이는 그런 은혜가 있습니다. 성경은 말세의 징조 중 하나가 사람들이 사납고 그 다음에 감사치 아니한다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는 감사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감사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축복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 감사의 행위를 옳게 하는 게 어떤 것일까? 우리가 함께 고민해 봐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감사를 하되 우리의 감사의 대상이 하나님이라는 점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죄의 값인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영생을 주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때를 따라 우리에게 고루고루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을 우리는 생각할 때마다 감사를 해야 되겠습니다. 은혜를 입은 사람에게 감사를 잊지 않는 것도 크리스천의 아름다운 덕이나 하나님께 먼저 감사하는 것은 하늘 아래 사는 인생으로 마땅히 해야 할 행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선하시고 이 땅을 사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이를 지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이 여호와라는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는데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부르짖으라고 성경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하나님께 부르짖기도 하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가게 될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 이 년 전에 우리가 감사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 공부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감사 나눔 기억나시죠? 이렇게 해서 우리 한 사람이 감사를 세 개씩 하면 열 사람이면 삼십 개의 감사가 나오죠. 그 감사할 내용들을 가지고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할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삶이 변하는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정말 감사를 잊지 않으려면은 우리가 영성일기도 쓰면서 그 영성일기 안에 감사할 것들을 기록해 놓는 것도 굉장히 큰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중요한 인포메이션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기록해 놓지 않으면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성경은 뭐죠? 에, 구원받은 그 의인들이 자기의 일생을 통해 받은 은혜와 구원을 갖다가 기록해 놓은 것이 성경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천년이 지나고 이천 년이 지나고 삼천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성경에 있는 그 말씀의 내용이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를 잘 하려면은, 예, 감사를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하고 그 다음에 그 감사하는 것들을 기록으로 남겨서 내가 읽고 또 이웃들이 읽고 함께 나누고 풍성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감사할 때 첫째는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를 드려야 된다. 예, 사람에게도 물론 하는 것이 중요하죠. 예, 제가 이걸 강조 안 하는 이유는 사람에게는 당연히 해요. 뭐, 에, 누가 이번 Thanksgiving 때 과일 한 박스를 사줬다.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라도 감사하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근데 하나님 보이시지 않, 않으니까 예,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을 빼먹을 때가 있는데 우리는 절대 그래서는 안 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고 먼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그 행위를 옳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이름이나 공로로 어, 감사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복을 얻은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구원과 축복을 위하여 하나님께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셔서 온전한 제사가 되셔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셨습니다. 이렇게 구원의 주님을 우리는 잊지 말고 감사해야 되겠죠. 히브리서 삼 장에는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라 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이름 또, 또 이렇게 한 발자국 더 나가서 십삼 절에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첫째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고 또 감사의 기록을 남겨야 되겠죠. 두 번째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할 때 그 감사가 능력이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이름은 아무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께 나가게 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개런티가 됩니다. 해 아래 우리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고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예수 외에 우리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할 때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요 응답의 기초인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하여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께 감사하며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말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감사 행위를 옳게 하려면은 우리 삶을 통하여 일상적인 일에서 감사를 늘 해야 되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마음이나 기도만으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행동과 생활과 말로 감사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칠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입술의 말이 감사의 말, 행동이 감사의 행위, 생활을 통해 감사를 나타내는 우리 성도의 삶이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행위를 보시고 구원의 축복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를 드리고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행위를 보여드려서 우리의 삶에도 말씀을 따라 실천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말과 우리 행동이 다를 때에 우리 성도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욕을 많이 먹습니다. 우리가 욕을 먹지 않고 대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면은 우리 말과 행동이 하나가 되어야 되겠죠. 우리 말과 행동에 있어서, 말과 행실에 있어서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늘 우러날 수 있어서 여러분의 행위를 보고 여러분이 빛과 소금의 직분을 감당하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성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소금과 빛이 되십시오. 세상에서 소금이 되고 세상에서 빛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그걸 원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아주 아주 기뻐하시겠죠. 그래서 그 감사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구원을 보여주신대요. 저와 여러분, 우리 감사의 행위를 옳게 하십시다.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합시다. 우리의 언어와 행동을 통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한 감사의 기록을 남겨서 우리 이웃도 살고 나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리는 감사, 행동으로 나타나는 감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남들보다 한 어깨가 더 높게 그리고 더 앞서서 인생과 신앙과 생활에 모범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곡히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를 통하여 하나님께 이전보다 더욱 더 주님을 사랑하며 가까이 나가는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의 계절을 맞이하여 행위를 옳게 하는 감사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 함께 나눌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는 것이고 감사의 본을 보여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감사의 행위를 옳게 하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 붙잡고 그렇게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가 믿는다고 하면서 말과 행실이 달라서 세상 사람들에게 지탄을 받는 저희들이 되지 않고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행실로 인하여 소금과 같이 빛과 같이 세상에 드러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그런 감사의 삶을 살아가네, 살아내는 성도들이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의탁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혹시나 아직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이 있다면 감사의 계절이 얼마나 좋습니까? 이 감사의 계절에 여러분의 영혼을 위하여 죄와 허물을 씻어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고난당하신 예수님께 감사하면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시는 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주 예수님, 그렇습니다. 따라하세요. 나는 죄인입니다. 어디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 방황하고 살았습니다. 이제 예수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시는 말씀을 깨닫습니다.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나의 구세주가 되어주세요. 영원토록 나를 떠나지 말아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이 그 기도를 신심으로 하시면서 마음속에 아멘 하셨다면 예수님은 여러분 안에 들어와 계십니다. 예, 여러분 그분과 동행하십시오. 여러분 감사의 행위를 옳게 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육신의 질병이 있으면 주님은 그것을 위해서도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여러분 영혼을 구원을 위하여 십자가 지셨지만 또한 여러분의 죄를 사하고 더 나아가서는 여러분의 육신의 질병도 고쳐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에, 에, 저도 어, 아픈 곳에서 어, 하나님께 구했을 때 주님이 초자연적으로 치료해 주셨던 그 경험이 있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는 치료하시는 치료의 주님이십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꼭 붙잡고 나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주님 지금 기도합니다. 육신의 연약한 부분들을 주의 그 구원의 손길로 어루만지사 저들을 육신의 질병에서 고쳐주셔서 저들의 영혼이 안식하고 자유할 수 있게 해주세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의탁하오니 모든 병마는 다 떠나갈지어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육신의 질병, 머리부터 발끝까지의 질병 속에서 주님이 저들을 사해 주시고 고쳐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병에서 놓여 자유케 되게 해주세요. 주님이 이미 이천 년 전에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고백하는 영혼들의 모든 질병을 싹 다 치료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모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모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